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공주교육대학교 정시 기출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화면을 정지시키고 제시문에 대한 내용을 한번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읽어보셨나요? 자, 문제가 일단 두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제시문을 통해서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가 나와 있는데 각각 한 문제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첫 번째 문제에서는 데이터 3법 통과로 일반 시민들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도 우려된다. 인공지능 시대의 일반 시민으로서 어떤 측면이 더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하는가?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출제 의도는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문항은 인공지능 시대에 필요한 자원인 데이터가 편리성과 부작용에 대한 우려를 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그 쟁점 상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에서 이해하고 자신의 생각을 타당한 근거를 들어가지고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 이런 역량을 파악하고자 하는 문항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문제에 대한 방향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3법 그러면 세 가지죠. 세 3법이니까 개인정보보호법, 정보통신망법, 신용정보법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기존에도 있었지만은 새로이 개정되면서 개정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출제한 건데요. 자, 이 데이터 3법의 기대 효과로는 이제 빅데이터 분석 이용의 법적 근거에서 명확해지게 되고요. 이 빅데이터를 활용하면서 안전장치가 강화되는 부분, 자, 이런 것들이 빅데이터 데이터 3법을 통해 갖고 확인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이제 데이터 경제 활성화가 이제 규제 혁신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규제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 데이터 3법에서 모두 다를 이 제시문에서 제시한 게 아니고 일부분을 제시한 것이기 때문에요. 그 핵심적인 부분 하나를 제시한 거예요. 자, 그거를 살펴보면은요, 데이터 3법의 신용정보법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이제 개정된 부분이 상업적 통계 작성이나 연구 목적, 그 다음에 공익적 기록 보존 등의 목적으로 사용을 한다면 가명정보, 실명이 아니라고 한다면 가명정보를 신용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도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이 데이터 3법 개정안 통과에 대한 핵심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실명정보를 개인 동의가 없이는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이 가명으로 사용을 하게 된다면 개인 동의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부분으로 바뀌었다라는 부분이죠. 이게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자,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그 자원인 시대에서는 개인정보가 이제 기업이 독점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이 나타나게 돼요. 이제 가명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개인정보를 가지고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게 되겠죠. 그것이 이제 독점을 방지해야 된다는 부분. 또 이런 걸 통해 갖고 미성년자의 데이터 같은 경우는 판매돼서도 안 되고 그걸 활용하는 것은 어느 정도 또 금지시켜야 된다는 부분. 이제 이런 것들도 우리가 답변의 방향성으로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실명이 아닌 그 가명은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한 것이 어떤 개인의 이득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공익의 목적으로 허용해 준 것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익 목적으로 사용하는지에 대한 감시 구조 체제가 마련되어야 된다라는 부분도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빅데이터 독점으로 인해 갖고 기업의 이익을 사회에 환원하는 정책도 필요하다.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포털 사이트에 글을 올리게 되면요, 그 글에 대한 저작권은 국민들에게 있죠. 이 국민들에게 있는데 결국은 돈을 버는 것은 포털 사이트 기업들이 돈을 벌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저작권이 국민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포털 사이트가 돈을 번다라고 한다면 거기서 발생된 이득금을 국민에게 돌려줘야 된다라는 일명 데이터 세금을 걷어서 이런 것들을 국민들을 위해서 사용하게 된다. 자, 이런 환원 정책들도 필요하다. 자, 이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잡고 이야기를 한다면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예비교사로서 무기명화된 학습 데이터와 수집의 활용에 대한 찬성 입장을 밝히고 찬반 입장을 밝히고 그 이유를 설명하세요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실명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 부분 무기명으로 나와 있는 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데이터를 수집할 수도 있고 수집한 것에 대해서 활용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교사, 예비교사로서 이 부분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라는 이유와 함께 이야기해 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출제의 의도를 살펴보면요. 학습 데이터 수집하고 이걸 활용하는 과정 속에서 무기명으로 한다 하더라도 개인 학습 데이터의 수집 활용의 쟁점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생각해 봐야 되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는지, 또 지원자가 생각하는 타당성 논거는 무엇인지, 만약에 찬성하든 반대하든 본인이 주장하는 논거는 무엇인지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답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파악하고자 하는 것이 출제 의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번째 문제에 대한 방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요. 자, 교과 연구를 한다든지 또는 이 데이터를 통해서 유사한 학생들을 지도하는 데 유리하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영리 목적을 사용하는 것이 막기가 좀 어렵다라는 부분에 또 부정적인 측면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 이것도 뭐 생각 답변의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사교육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어떤 수업을 할 경우에 공교육 붕괴가 될 우려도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학습 정보 공정한 유통 감시를 강화해야 된다. 공정한 유통이 되는지에 대한 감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 교육과 그 다음에 교사 교육 사이에서 벌일 수 있는 교육의 질이 우려가 될 수 있다. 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인공지능 컨텐츠를 활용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를 활용하고 했을 경우에 개인의 교사의 역량보다 우수한 수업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이 우수한 수업을 학생들한테 제공해 주는 것이 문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아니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교사의 역량은 어디까지 끌어올려야 될 것이냐? 아니면 교사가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인간 교사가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 영역을 어떻게 구분해야 될 것이야? 그래서 질적 차원의 문제가 우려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본다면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2024학년도 교육대학교 정시 면접 특강 안내입니다. 자, 면접 특강 같은 경우에는 현장 강의가 있고 그 다음에 인터넷 강의가 있습니다. 우선 현장 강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는데요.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현장 특강하고 그 다음에 온라인 연계 강좌가 항상 연계돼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온라인 연계 강좌는 예습 또는 복습을 할 수 있는 강의로 학생들에게 많은 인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현장 특강 같은 경우에는 날짜가요, 2023년 12월 22일, 26일부터 첫 강좌가 열리게 되는데요. 상세한 일정은 김완컨설팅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궁금한 점은 아래 전화번호로다가 여러분들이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인터넷 강의 같은 경우에는요, 학교별로 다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학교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많은 질문들을 하는 학생들이 교재가 있어야 됩니까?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교재가 있으면 더 좋고요. 교재가 없어도 들을 수 있는, 수강할 수 있는 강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